자, 오버룩 이 맵도 잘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섣불리 안에서 교전을 했다가 이제 쌈 싸먹기 당하는 수가 있어요. 입구가 너무 많아서 진입할 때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애들이 나갔네요, 근데. 그죠? 왜 나갔을까, 이놈 새끼들. 자, 한번 털어보자고요.
This is a battle of attrition. Eliminate all enemy forces.
자, 길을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마치 택배 온 듯한 그런 기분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자, 뺑 돌아가겠습니다. 얘네들 특성상 아무리 봐도 1대1 교전이 불리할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이거 봐라. 왠지 불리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맞네요. 두 명이 같이 옵니다. 이거 봐요. 무서워요, 무서워. 애들이 하는 짓이 아주 얍삽해요. 아, 그럼 똑같이 얍삽해지면 됩니다. 자, 불안합니다. 야우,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요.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진짜. 예, 어렵네, 어려워. 그죠? 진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섣불리 진입을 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와, 애들 너무 많이 뭉쳐댕겨, 그죠? 와, 무슨 개모임 하나.
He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총알도 안 박힙니다. 야, 이거 봐요. 야, 참. 내가 우려하던 일이 발생됐군요.
Be advised, Titan ready in 30 seconds.
정말로 내가 싫어하는 핑싸움에서 지는 거.
Hey, your Titan's good to go.
야, 정말 싫은데.
Call us when ready.
자, 몰려댕기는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Very well. Restoring manual control.
반면에 우리도 몰려댕기면 좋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뭐 수류탄 하나 잘 까면은 애들도 한 방에 골로 보낼 수 있으니까.
Warning, an enemy pilot is attacking you.
자, 일단 타이탄 모드였을 때는 상대방이 몰려댕기는 게 참 좋습니다. 한꺼번에 몰살시켜주면 되죠. 자, 도망갑니다. 아, 헤이, 잘 안 보이네요. 자, 올라왔죠? 이겨주시고, 저쪽 그 장소, 아까 그 장소, 교전했던 그 장소에서 애들이 또 옵니다. 자, 구석탱이 있어요. 클러스터 충전이 됐을까요? 됐네요. 제발, 제발, 제발.
The damage core activating damage core.
안 죽었네요. 적 타이탄 나왔는데 데미지 코 써주시고, 자, 오버 뚱땡이네요.
You now have increased damage.
연막으로 시간 좀 벌겠습니다. 자, 잔챙이 파일럿 잡아주시고, 일단은 정면 대결 좀 피해볼게요. 너무 좁아서 불안불안한. 적 파일럿은 저 안쪽에 있고, 적 타이탄 두 마리가 밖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데, 야, 지리적으로 참
The damage core is offline and recharging.
얘네는 태평양 전쟁처럼 항상 그때 기술을 잘 쓰는 것 같아요. 짱 박히는 거. 적당히 짱 박혀야지 사람들. 자, 일단 shield를 깎고 우리 팀 타이탄이 선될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벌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기어 나와라 제발. 너구리 같은 녀석아 나와라고. 그렇지, 잡아주시고 적 타이탄 3대, 총 3대가 보입니다. 자, 아이고 실패.
Warning, another Titan is attacking us.
클러스터 실패네요. 자, 이거 너무 상황이 안 좋아요.
Caution, you are outnumbered 2 to 1.
자, 타이탄은 저 혼자고요. 우리 팀 다 나갔다가 이제 채워집니다. 자, 클러스터 충전되는 소리. 자, 깔짝깔짝깔짝. 열 좀 받게.
Warning, multiple threats attacking.
깔짝깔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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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shield만 깎을 수밖에 없죠. 언젠가는 공격을 해야 되는데. 자, 깔짝깔짝. 클러스터로 깔짝깔짝. shield 깎았고.
Been a really close fight so far, but the mission's far from over.
자, 자, 자. 아, overshield 썼네요.
Let's step it up and show the IMC what we can do.
자, 약발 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그래도 어차피 다 차니까. 저 shield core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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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어림없죠.
Warning, damage core is ready.
자, 겨우 한 마리 잡았습니다.
Activating damage core.
탈출하라고 이 녀석아.
Warning, core reactor overload. Ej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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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ject.
저도 당했습니다. 그렇죠. 수류탄 하나 잡아주시고요. 자, 찾아볼까요? 저 녀석 어딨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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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참 되게 안 맞네. 무서운 녀석들입니다. 일본 애들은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뭐야, 원래 당겨?
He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Be advised, Titan ready.
잘 안 보이네요. 타이탄에 묻혀가지고. 자, 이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Titan ready in 15 seconds.
상황이 좀 안 좋아요. 그죠? 야, 우리 팀은 다 어디 가서 뭐하고 있나? 어디서 점수를 이렇게 열심히 갖다 바치고 있을까요? 자, 다시 타이탄 나왔습니다.
Okay, your Titan's prep for launch. Call it when ready.
40mm가 아니라 이번엔 triple로 바꾸겠습니다. 애들이 적 타이탄이 너무 많아요.
You got it. Stand by for Titanfall.
뭉쳐있는 게 방법이 없습니다. 잡아주시고 총알이 좀 역시나 많이 박힌다는 그런 생각이죠.
Control transferring to pilot.
triple로 시간 좀 끌면서 도망다니겠습니다. 자, 빌어먹을 vortex. 야, 이거 주먹싸움 실수했어요. 망했어.
지겠네요. 그죠?
Warning, reactor unstable.
내가 처형한 게 아니군요. 당했네. 어이가 없네. 판정이 일본한테 너무 좋게 나오는데요?
Pulling further and further ahead, boss.
그냥 핵자폭 할 걸 그랬어요.
If you're going to do something, you need to do it fast.
아, 이래서 일본 애들이 싫어요. 또 어이가 없이 한번 죽게 되는데,
Hey, buddy, we're still in the fight, but the IMC have the upper hand right now. We still have time to get ahead, so don't let up.
어딨니? 야, 적이 너무 많아. 적타이탄이 진짜
Titan ready in 15 seconds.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죠? 3개, 3개. 여기 꼽실꼽실거리면서 저 파일럿이나 좀 잡아야 되겠어요. 찾았네요, 저 파일럿. 죽어줘야 되겠어.
Okay, your Titan's good to go.
자,
Call it when ready.
They're pulling further and further ahead, boss.
triple select 말고 그냥 40mm로 가겠습니다.
If you're going to do something, you need to do it fast.
야우, 이것도 실패했네요. 위치 들켰어요. 피곤하겠는데. 자, 이 와중에 파일럿 한 마리 잡습니다.
Dominating that pilot.
야, 타이탄 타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한 대 맞았어요. 아이씨, 너무 아파요, 너무. 이야, 저기 있다. 아, 이게 이 새끼가 남의 타이탄 지금 무임승차를 하고 있어. 그렇죠. 일단 잡아주시고. 아, 내 타이탄 부서졌네요. 돌이킬 수가 없네. 야, 이거를. 이 바보가 또 한 마리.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고맙게도. 아, 신나서 막 돌아다니는데. 자, 저 파일럿 보입니다.
Oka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Oh, no.
Pilot, pretty grim.
야, 총알 진짜 안 박혀요, 그죠?
We don't have much time left for a comeback.
아,
Pull it together.
어떻게 할 수가 없네.
You're unstoppable.
자, 얍실하게 얍실하게 갑시다.
Okay, your Titan's prepped for launch. Call it when ready.
타이탄 손이 좀 멀리서 됐네요. 와, 애들 치열하게 싸우고는 있는데 결과가 영.
Rock and rolling.
자, 위험합니다. 네, 오토 타이탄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아. 야, 타타타타타타타타. 터지겠네요. 터지겠어.
Front bearing control to pilot.
shield망 다행히 깎인 상태네요.
You're catching up, boss, but we're still trailing behind them.
아, 위험했어.
You've got to step it up down there.
이 녀석 복수해주지.
It's over, guys.
졌어.
You lost.
아, 젠장, 내 kill.
Fall back to base.
We've lost the sector to the IMC.
아,
I'm sending in the dropship. Check your HUD and get to the nearest evac point.
이번 판은 좀 재미가 없는 게임이었어요. 방심한 것도 있고, 적들이 아직 타이탄 운용 능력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쯤 플레이를 해서 하면은 핵자폭으로 꽤나 피수를 좀 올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자동 사출이죠 저거.
Dropship is en route.
아, 일단 못 오게 핵자폭으로 탈출하겠습니다. 올라와라. 아무도 안 오네요. 근데 얘네들 이거 비행선 부시는 거 모르나봐요. 일단 탈출. 이번 판 minion을 별로 못 죽였네요. 도망다니기 바빠가지고.